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서울검찰지청에서 나왔는데요. 네, 당신의 계좌번호가 범죄와 연루되어 있어가지고 확인차 전화 드렸습니다. 계좌번호랑 이메일 번호가 비밀번호가 무엇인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아, 가능합니다.
아니면은 가해자로 연루되어가지고 가해자 금고에 <laughs> 찍을 수도 있거든요. 네, 알려주셔야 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제 이메일 말로 말씀드릴게요.
네.
제 이메일은 I 꺼꺼꺼 후얼유 꺼꺼꺼 1972고요.
네.
그리고 계좌번호는 1972 972 72 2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밀번호는 비번은 까먹었어요.
아, 그걸 알고 그러면.
아, 그러면 제가 지금 계정 만들게요. 기다려보세요.
아, 계정을 만드신다고요?
제가 겁나 빠르게 만들었거든요.
네?
자, 그러면은 제 비번은 네, 19772, 9772, 772, 72, 2예요. 기억하시죠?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검사를 따로 해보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전화 끊지 마시고 기다려주세요.
네.
아, 네, 저희가 검사를 해봤는데요. 피해자로 인식이 돼서 69만 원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보이스피싱인 거 다 알았고요. 네.